What's up, 와코템! 전세계에 계신 와디의 신발장 와코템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다들 오늘 투표는 하셨죠? 저는 물론 아침에 일찍 한 8시? 아침 8시쯤 가서 투표를 완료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소중한 한 표로 우리 정치인들이 국민들을 생각하는 그런 정책을 펴나가기를 바라겠습니다. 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콤팍트 레코드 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바죠. DJ 진무님께서 LP로 노래를 트는 레코드 바인데 이렇게 굿즈도 만듭니다. 예쁘죠? 레코드 콘서트. 그리고 뒤에 이렇게 예쁘게 Every Damn Day Record Concert. 콤팍트 레코드 바 Now Playing. 따릉. 감사합니다. 오늘의 제품은 바로 컨버스에서 보내주셨습니다. 컨버스 코리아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바로 4월 17일 날 발매를 한다고 합니다. 컨버스 코리아 공식 홈페이지에서 발매를 할 테고요. 컨버스의 인스타그램에 들어가 보면 이렇게 발매 정보가 나와 있는데 시간은 안 나와 있어요. 그런데 보통 10시에 발매를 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확실하지 않으면 승부를 걸지 마라.
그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결제를 하시면 구매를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해외에서는 130달러에 릴리즈가 될 예정인데요. 한국에서는 요즘 환율치고는 굉장히 저렴합니다. 14만 9천원에 판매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짜잔! 바로 요 박스고요. 여러분 한번 보시면 여기 골프 르플레르 로고가 들어가 있고 밑에 컨버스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즈는 290 사이즈로 잘못 받았습니다만 오늘 좀 신고 다녀봤거든요. 조금 헐떡거리긴 하지만 와, 신발이 커 보인다. 엄청 발이 커 보이거나 불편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기로는 정 사이즈로 추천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이 산뜻한 박스 안에서 나오는 제품입니다. 컨버스와 골프 르플레르의 콜라보레이션 지아노 스카이라이트 컬러입니다. 네, 일단 골프 르플레르를 모르시는 분이 계시다면 바로 타일러 더 크리에이터라고 하는 오드퓨처의 수장이죠. 그리고 굉장한 인플루언서가 된 타일러 더 크리에이터라고 하는 래퍼가 운영하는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이미 컨버스와 함께 원스타라든지 굉장히 예쁜 제품들을 많이 발매를 했었는데요. 컨버스와 골프 르플레르의 두 번째 챕터가 시작된 것이죠. 바로 이 지아노 제품과 함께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1990년대 스타일을 굉장히 좋아하는 타일러가 아예 새로운 실루엣의 스니커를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컨버스는 스포츠웨어의 heritage에다가 타일러 더 크리에이터가 가지고 있는 예측할 수 없는 굉장히 유희적인 성격을 녹여낸 스타일과 기능성 두 마리 토끼를 잡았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컨버스에서 가지고 있는 기술력 때문에 이 신발은 굉장히 편안했고요. 스타일은 제가 봤을 때 굉장히 예쁜 트랙 슈즈라고 생각이 듭니다. 보시면 신발 전체적으로 색상과 이 소재를 굉장히 극대화시켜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는 것 같아요. 파르페 핑크와 이 skylight blue 컬러 두 가지가 발매가 되는데, 여기 가죽 그리고 스웨이드, 메쉬 요걸 다 레이어를 줘가지고 전체적으로 조화를 좀 이루게 되어 있고요. 재밌는 것은 여기에 골프 르플레르 로고가 앙증맞게 들어가 있다라는 거 보실 수가 있고, 제가 박스를 처음 열었을 때 이쪽은 컨버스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반대쪽은 르플레르 로고가 들어가 있는데 이 부분도 종이로 한 겹 쌓여져 있어서 굉장히 소중하게 포장이 되어 있더라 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산뜻한 컬러죠. 제가 지금 입고 있는 티셔츠는 안티소셜 소셜 클럽과 프라그먼트 디자인의 티셔츠인데 이 로고가 이 색상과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한번 매칭을 해봤습니다. 물론 등에도 있고요. 이게 핏이 좀 진한 제품들보다 좀 널찍하게 나왔기 때문에 정 사이즈 여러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outsole이 굉장히 생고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high traction rubber outsole이라고 하는데 생고무로 이루어져 있고 이 가운데에 골프 르플레르가 이렇게 단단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컨버스 로고가 음각으로 들어가 있고요. 인솔은 골프 르플레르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후면은 이렇게 등산화처럼 생겨 있다는 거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제품이랑 어떤 옷이 좀 매칭이 될까? 뭐 제가 무슨 여러분들께 옷 추천을 하겠습니까만 그나마 또 제가 가지고 있는 옷 중에서 깔짝대면서 좀 매치를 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착샷과 함께 어떤 옷을 저는 맞춰 입었는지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릴게요. 신발 색깔 자체가 굉장히 산뜻한 색깔이잖아요. 그래서 네온 컬러랑 좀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했어요, 제 아내가. <laughs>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거 OAMC가 지금 뜨고 있는 그 스트리트 브랜드거든요. OAMC는 슈프림에서 나와서 차린 브랜드입니다. 그 OAMC와 이 프라그먼트의 콜라보레이션 티셔츠를 매칭을 해봐서 이 지오드 신발에 색깔이 포인트로 좀 잘 들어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나요? 바지는 에센셜, 지금 Fear of God Essential을 팍선에서 구매한, 작년에 구매했는데, 그래서 이 OAMC 검정색 티셔츠에 형광 포인트가 있는 의류를 상의로 선택을 했고, 신발에 있는 색깔이랑 매칭은 정확하게 되진 않지만 그래도 잘 어울리는 느낌. 신발이 굉장히 산뜻한 색깔이기 때문에 상의를 과한 걸 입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코디를 해봤고요. 반바지에다가 어때요? 예쁜가요? 가시죠. 머리하러 가야겠다. 영상인데.
영상이래야 되나?
아무래도 좀 밖에서 이렇게 산뜻하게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니까 기분이 조금 나아지지 않으십니까? 이렇게 축축한 방 안에서만 있는 게 아니라요. 어차피 신발 다 신고 예쁘게 나가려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런 착샷들 여러분들께 좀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재밌는 것은 여기에 있는 지금 요 라인들 그리고 요 라인들이 스카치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밤에는 번쩍번쩍 빛나게 되겠고요. 요 파란색 여분끈이 들어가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재밌는 것은 요 뒤쪽에 꽃 모양처럼 heel webbing이 되어 있습니다. 힐 탭처럼 이렇게 끈이, 운동화 끈을 활용한 이런 디테일들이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소재라든지 이런 마감들이 굉장히 퀄리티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아, 이 신발 예쁘다, 싼 신발이 아니다, 그냥 대충 만든 신발이 아니다 정도의 느낌을 여러분들이 충분히 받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컨버스니까, 컨버스는 우리가 굉장히 지금까지 많이 신어왔던 제품이기 때문에 편안함도 덤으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한번 컨버스와 골프르플레르의 지아노 제품 한번 리뷰를 해봤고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더 많은 댓글 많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신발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